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은 와일드 크레프트 영상은 미공개고요. 직접 보여줄 수 없잖아요. 그 뭐지? 거치대가 없으니까. 그래서 영상 미공개하고 그냥 들으시기만 하면 됩니다. 제가 오늘은 모든 보스를 다 잡을 거예요. 저 지금 잠깐만요. 지금 제가 늑대 200렙이거든요. 그래서 모든 보스를 다 잡을 건데, 제가 지금 월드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 개니까 세 편에 걸쳐서 세 개 그것이 하면 마저 떨어지겠는데? 잠깐만. 그래서 오늘은 야생원야, 겨울숲, 그리고 뭐였지? 농장, 이렇게 세 가지를 커버할 겁니다. 자, 일단은 야생원야부터 가봅시다. 좋습니다. Let's go! <clears throat> 지금 제가 옆에가 좀 시끄러울 수 있어요. 그건 양해를 부탁드립니다. 아, 맞다. 나 그거 클로 그 현질한 거 그거 텔레포트 새로 생겼는데 그거. 나 그거 왜 이러고 있지? 근데 여기는 거리가 짧아서 괜찮아요. 체력 3000. 소리 껐습니다 지금. 굳이 무슨 피해 다닐 필요도 없어 그냥. 다음은 겨울숲. 나 텔레포트. <coughs> 가까운 곳 있어서 딱 있네. 체력 8000이고요. <laughs> 자, 가능한가? 있을 것 같은데. 네, 있네요. 겨울숲도 다 잡았습니다. 다음은 농장. 어디로 갈까? 가까운 곳 딱 있네. 아, 진짜 계속 느끼는 건데 텔레포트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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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만들었어요. 저 이번에도 가능한가? 저 안 될 것 같으면 빠질게요. 지금 느낌이 오는데 안 될 것 같아요.
가능, 말할게요. 한번 컷. 가능한가? Yes! 자, 다 잡았습니다. 쉬어가는 코스 다 잡았습니다. 그럼 저는 이만. 빠삐. 아, 마지막 매트 해? 빠삐.